오는 9월부터 건강보험 지역가입자 561만 세대의 보험료가 월평균 3만 6천 원 줄어듭니다. 반면에 부담 능력이 있는 피부양자와 소득이 많은 직장가입자 112만 명의 보험료는 소폭 올라갑니다. 임종윤 기자.
예, 임종윤입니다.
네, 이번에 지역가입자 건보료의 부과 방식이 달라졌다는 건데 어떻게 달라지는 겁니까?
예, 그간 직장가입자의 형평성 문제가 계속 제기돼 왔고 조금씩 개선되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이번 2단계 개편에서는 지역가입자의 재산, 자동차에 부과되는 건강보험료는 추가로 줄이면서 소득 정률제가 도입돼 지역가입자의 보험료 부담이 낮아지게 됩니다. 구체적으로는 기본 재산 공제액을 현행 500에서 1,350만 원에서 일괄과표 5천만 원, 시가로는 1.2억 상당으로 확대합니다. 이렇게 되면 전국의 지역가입자의 56%인 561만 세대, 992만 명이 해당이 되고 보험료는 지금보다 평균 24% 줄어든 월 3만 6천 원이 줄어듭니다. 지역가입자 가운데 23만 세대는 소폭 오르고 275만 세대는 변동이 없습니다. 다만 지역가입자 최저보험료가 직장가입자와 형평성을 맞추기에 기존 14,650원에서 19,500원으로 5,000원 가까이 오릅니다. 이번 건강보험료 인하는 9월분부터 적용됩니다.
네, 또 일부 가입자는 건강보험료가 오른다고 하던데요.
예, 월급의 소득이 연 2천만 원을 초과하는 전체 직장가입자의 2%에 해당하는 45만 명의 월 보험료가 평균 5만 1,000원 오릅니다. 대다수, 그러니까 98% 직장가입자는 보험료 변동이 없습니다. 또 연소득이 2천만 원을 넘어서 건보료 부담 능력이 있는 피부양자 27만 3천 명에 대해서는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돼 월 평균 3만 원 정도의 보험료가 새로 부과되는데요. 다만 갑자기 안 내던 보험료를 내게 되는 부담을 덜어주기에 2026년 8월까지 일부 보험료를 20%씩 덜어주기로 했습니다. SBS Biz 임종윤입니다.